안녕하세요. 이동섭 작가입니다.
안녕하세요. 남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화요일 화요문학 시간입니다. 오늘 저희가 다룰 작품은 바로
테레즈 라캥입니다.
이 발음도 잘 안 돼. <laughs> 테레즈 라캥.
테레즈
프랑스어로는 사실 테레즈 라캥, 라캥인데 누가 썼습니까?
아, 라캥. 에밀 졸라.
아, 이 참 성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좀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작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에밀 졸라야 된다고? 이게 아재 개그의 대표적인 에밀 졸라. 테레즈 라캥은 근데 의외로 읽어본 분이 좀 많지 않더라고요.
영화 박쥐 때문에 사람들이 조금, 네.
맞아요. 네. 이제 2009년에 박찬욱 감독이 박쥐를 만들면서 이 소설이 원작이다.
음, 음,
이제 그렇게 되면서 사람들한테 주목받았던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책 내용 아주 간단하게, 자, 남 실장의 줄거리 요약 시간 돌아왔습니다.
네. 음.
<laughs> 자, 간단하게 요약해 보시죠.
네. 이제 테레즈 라캥은 여주인공의 이름이고요.
네.
예, 여주인공 테레즈는 그러니까 그 이모로 입양돼서 자란 여인이죠. 근데 그 이모가 라캥 부인이에요. 잡화상을 하다가 시골에 내려와서 살다가, 근데 이제 아들이 한 명 있는데 까미유라는 아들이 있어요. 근데 굉장히 병약하고 이렇게 허약한 체질이어가지고 아들 수발하는데 시골이 낫겠다 해서 왔는데 이 병약한 까미유가 파리에 가서 직장을 잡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지 하다가 테레즈 너가 까미유랑 같이 내가 잡화상을 하나 열어줄 테니 거기서 까미유는 직장을 잡고 너는 거기서 생활을 해라 하면서 나도 예전에 했던 잡화상 일을 하겠다. 그래서 뽕네프 빠사주라는 그런 되게 음침한 음침한 골목에, 이제 파리는 그런 아케이드가 많잖아요.
네네.
네, 그런데 집을 마련을 해요. 근데 그 집이 1층에 길쭉한 상점 공간이 이런 나선형 계단 같은 게 있어서 그 2층을 이제 집으로 쓸 수 있는 거죠.
네.
거기가 이제 공간적 배경이 돼서 이 이야기가 진행되는데, 그 까미유의 직장 동료인 로랑이라는 친구가 까미유와 그 기질적으로도 성격적으로도 완전히 상반된 로랑이 등장을 해요. 라캥 부인의 이 잡화점에서는 목요일마다 까미유의 직장 그 상사, 그 다음에 뭐 경찰, 그 예전에 친분이 있었던 경찰 쪽 그 사람들과 목요일마다 회합을 가지는데, 목요 모임이라는 게 이제 열리는 거죠.
목요 모임.
거기서 이제 도박 같은 것도 하고 사교 모임 같은 게 이루어지는데 거기 로랑이 나타나가지고 이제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그쵸. 긴장 관계가 성립되죠.
네. 그래서 로랑은 근데 테레즈를 본 순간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이 로랑은 이제 혈기 막 왕성한 다혈질의 그 인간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뭐 매춘부들과의 그런 관계도 있고 하는데 마침 돈이 떨어져가지고 아 이거 욕구는 차오르는데 풀 데가 없어.
음. 음.
근데 테레즈를 보니까 이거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게 순전히 로랑이라는 인간은 딱 그 수준인 거예요. 돈도 안 들이고 어떻게 욕망을 해소할 수 있을까? 그렇게 테레즈를 유혹을 하는데 이 테레즈가 그냥 기다렸다는 듯이 빠져듭니다. 그러면서 이제 간통이 시작되고 그게 이제 까미유를 없애자 살인 모의까지 가는 거죠. 근데 이제 지옥은 까미유를 죽이는데 성공하고 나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잠깐만. 그렇게 해서 이 지금 등장인물, 주요한 등장인물 4명이 나오죠. 이제 테레즈, 이 여자는 사실 고아로 버려졌는데 이모가 키웠어.
네, 네,
얘는 그냥 보통의 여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남자 주인공 까미유, 얘는 식물형 인간이야. 병약하고 식물형 인간이죠. 완전. 그래서 엄마가 애지중지 키워, 얘만.
음,
그래서 뭐 위험한 거 1도 못하게 하는 거죠. 물가도 못 가, 뭐도 못해, 아무것도 못해.
음,
그랬더니 얘가 크면서 어떻게 생각해요? 아씨, 나도 내 인생 살아야겠다. 엄마로부터 벗어나야겠다. 그래서 이제 파리로 가겠다라고 생각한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인물은 이제 부인 인데, 이 부인은 까미유 엄마는 자기 아들을 정말 이렇게 오기야 금이야 키웠던 거죠. 그러니까 완전 치마폭에 감싸져 있었던 완전 그런 아이인데 얘를 혼자 보내기가 좋아하니까 그럼 둘이 결혼시켜서 보내야겠다. 그럼 나도 가야겠다.
음,
이렇게 이제 가게 된 거고, 그리고 네 번째, 요 세 명은 이제 사실 한 팀이라고 볼 수 있고 나름의 삶의 어떤 균형을 이루고 살았죠.
음, 그렇죠.
그런데 네 번째 이 롤랑, 항상 이런 작품 문제는 뭐냐면 외부인이 등장할 때야.
음,
외부인이 등장하면 사단이 나. 이 로랑이라는 애는 완전히 동물적 남자인 거죠.
음,
그러니까 키도 크고 몸깃도 좋고 성욕도 왕성하고, 근데 얘가 약간 얍실해, 얍삽해, 비열해.
음,
뭐냐? 아버지가 시골에 좀 돈이 좀 많은데, 아, 나 물려주면 빨리, 아, 영감 빨리 주고 와서 난 돈 물려주면 나 일 안 하고 놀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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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림 그리는 취미가 있죠. 네.
딱 그냥 한량이고 남봉꾼이야. 놀고 싶은 거야. 너무 요즘 애들 같은, 요즘 사람 같은 거죠. 근데 아버지가 너무 혈기왕성, 건강하셔. 안 죽을 것 같아. 그렇다면은 내가 풀 수 있는 욕망은 여기서 얘랑 풀어야겠다 라고 하게 된 거죠.
음, 음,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요 이야기가 이제 추동이 되는데, 이 작품에서 굉장히 제가 재밌게 느낀 지점은 뭐냐 하면 이 인간형들이야.
네, 음, 음,
이 인간형들이 뭐냐면 보통의 소설들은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어떤 위대함, 아니면 막 내가 쟤를 위해서 희생해.
음,
예를 들면 이전 소설이면 여기서 테레즈가 그래, 나 버려진 나를 이렇게 걷어주고 키워줬는데 얼마나 고마워. 그럼 나는 그냥 순종하고 살아야지.
맞아, 맞아. 음,
남편이 좀 식물 같으면 어때? 꽃에 물 주고 그냥 살고, 욕망은 허벅지 칼로 찌르면 되지. 뭘 그렇게 해 라고 생각할 법한데 안 그렇죠.
네. 안 그렇죠.
죽도록 참고 살았던 거지.
음,
이게 완전 압력밥솥 같이 팽팽하게 압력이 차 있다가 롤랑이라는 새끼가 등장한 거야. 롤랑이라는 애도 웃긴 게 이게 친구 부인이잖아. 그럼 우리같이 배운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해? 다 건드려도 안 건드리잖아요. 그럼 뭐 이런 좀 너무한다. 도덕이라는 게 있는데. 근데 보자마자 군침 흘려. 그렇잖아요. 근데 그렇게 보면 되게 또 불쌍한 인간이 까미유야.
음,
엄마 벗어나려고 했는데 결국 엄마 따라와.
음, 음, 음,
막상 엄마 벗어났더니 개고생. 아, 엄마 품이 좋았어. 근데 난 엄마 품을 나가고 싶기도 해. 안전하게 엄마 품에서 나갈 수 있는 통로를 마련한 거죠.
음, 음.
그런데 친구가 왔는데 이 친구가 자기 뒤통수를 때릴 거라고 생각 못 하는 거지.
그렇죠.
그러니까 애가 너무 그래서 감싸 키우면 애가 세상 물정을 몰라.
음,
얘도 그런 식물형 인간이야.
제가 이 소설에서 주목했던 것은 너무 다른 인간형인데 너무나 너무나 현실적이야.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길거리 나가며 흔히 만날 수 있을 것만 같은 속셈이 있는 거죠.
네.
어떻게 읽으셨어요?
그러니까 이 책은 이제 뭐 자연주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이제 에밀 졸라가 자연주의의 어떤 대표적인 소설가로 알고 있잖아요.
에밀 졸라? 자연주의 소설. 그게 무슨 말이야, 근데?
네. 근데 이제 그게 진짜 헷갈리는 게 자연주의라 그러면 우리 막 그 저기 뭐야 <laughs> 자연 풍경 묘사하고 뭐 전원생활하고 그런 거랑 일도 상관없어요.
자연, 자연 풍경을 뭐 묘사하고 막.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19세기 때 이제 뭐 생리학이나 과학적인 그 발명, 발견 그런 과학의 시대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과학적인 접근을 방법으로 문학에 이걸 내가 적용해 보겠다. 그러니까 이런 이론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테레즈 라캥이 에밀 졸라가 이제 그 문명을 떨친 첫 번째 책이기도 하고 자연주의적인 접근을 최초로 시도한 책인데 그게 뭐냐? 내가 이제 이런 음침한 그 빠사주 그런 그 축축한 공간을 정해놓고 이러한 각자 기질이 다른 인간들을 거기에 넣는 거죠.
음, 공간, 음,
넣어가지고 로랑 같은 애를 집어넣었을 때 과연 이 피와 신경으로 이루어진 이 인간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내가 한번 보겠다.
음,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의도로 쓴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문학 시간에 자연주의라고 배우면 굉장히 도식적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 저희가 이제 나이가 들고 에밀 졸라 책에 대한 그런 고정관념에 쌓여 있다가 실상 에밀 졸라의 책을 읽다 보면 너무 잘 썼는데?
예, 네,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에밀 졸라는 그냥 재능도 뛰어나고 상상력도 풍부한 그런 진짜 훌륭한 A급 소설가였는데 그게 이제 자연주의라는 어떤 그런 그 피상적인 관념 하에서는 오해를 살 수가 있는데 실제 들어가 보니까 그 자연주의라는 그런 레테르보다 훨씬 더 상상력이 넘치는 인간들을 그렸던 훌륭한 그 발자크나 뭐 그 뭐야 플로베르, 모파상만큼 뛰어난 그런 작가였던 거죠.
모파상. 음.
네.
그러니까 이 에밀 졸라 소설을 제가 처음 읽었거든요. 테레즈라캥.
음.
읽을 때 느낀 충격이 그거였어요. 너무 인물 묘사가 생생해. 그러니까 완전 살아있는 연극 같은 거죠.
그렇게 그렇죠. 네네.
이게 요즘 극작가들이 배워야 될 만큼 오히려 생생해.
음, 음. 네.
이거 읽다 보면 예를 들면 빅토르 유고나 톨스토이 이런 사람들은 너무 내면이 평면이야.
음, 음, 음.
인간 묘사가 너무 뻔해. 그냥 다 톨스토이고 다 위고야. 그런데 얘는 너무 인간적이라는 게 뭐냐면 인간 자기 욕망에 충실하고 자기 이익을 계속 계산하잖아요.
그렇죠.
이 네 명의 인간형들이 각자 어떤 상황에서 자기 이익을 극대화적으로 계속 추구해. 그 이익이 추구하면서 이렇게 충돌하면서 이제 사건이 벌어지는데, 이렇게 이 네 명이 이제 공존하게 되었는데, 이 사건의 핵심적 인물 두 명을 꼽으라면 바로 이제 로랑과 테레즈인 거죠.
네. 네네.
자, 그래서 이 둘이 간통에 빠져요.
음, 음.
서로 사랑하게 되죠. 이 간통에 빠졌을 때 가장 큰 걸림돌은 누굽니까?
바로 까미유죠.
그 남편이자 친구인 까미유와 그의 엄마인데 이제 까미유죠.
남편. 음,
그래서 그 까미유를 어떻게 합니까?
까미유를 이제 테레즈가 그 얘기를 하는 거죠. 막 욕정에 차올라가지고 아, 까미유만 없었으면 우리가 매일 이러고 즐겼을 텐데. 그러자 로랑은 머릿속으로 이제 계획을 세우는 거죠. 그래서 보트에서 배 타고 이렇게 놀다가 예, 까미유를 집어 던지는 거죠.
놀다가
근데 그때 까미유가 그 동물적인 본능으로 로랑의 목을 이렇게 입으로 물어 뜯어요.
손으로 이렇게 잡으려는 입으로 뜯어
예, 물어 뜯어가지고. 근데 어쨌든 까미유는 이제 죽는 거고, 거기 이제 조금 있다가 또 다른 배가 오니까 로랑은 이제 친구를 구하는 척을 하고 테레즈도 이제 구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게 굉장히 착한 사람이다.
뛰어들어서 그러니까 살인 사건인데 미담의 주인공이 된 거죠.
어. 그렇죠, 그렇죠. 완벽한 알리바이가 있고, 그러고 나서 되게 특이했던 장면이 뭐냐면, 그때 당시 파리에는 그 시체 공지소가 그 전체 관람가예요, 이게.
아, 네네, 공시소. 음,
그러니까 시체를 꼭 확인해야 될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패된 시체들을 다 이렇게 침대 같은 데 쫙 일렬로 늘어놓고 거기서 이제 찾는 건데, 그 로랑이 까뮤가 죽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거기를 가서 시체들을 보는 장면이 있는데, 거기 묘사가 진짜 너무, 너무 막, 예, 너무 현실적이고.
음. 현실적이죠. 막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젊은 여자가 자살을 했다.
그렇죠.
건져 올렸어.
음, 그렇죠.
그러면 옷에 다 벗고 있고 맨몸이 드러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어린 남자애들이 와서 그 키득키득 그러면서 보기도 하고 뭐 그런 묘사가 되게 그 안에 자세하게 묘사되어 있는데, 자 어쨌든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가장 이 책의 결정적 사건 중에 하나가 이 상간 남녀이죠.
음, 음, 음,
이 로랑과 테레즈가 공모하여서 까미유를 죽인 거죠.
음, 네.
이게 사건의 이제 변곡점인데, 죽이고 난 다음에 시원스럽게 아 이제 끝났어.
음,
그래 우리 이제 막상 즐기자 라고 계획을 하였으나 막상 어떻게 돼요?
음. 지옥 문이 열리는 거죠, 그때부터.
그렇죠. Hell gate is open.
아,
Hell gate 열린 거야. 왜? 모든 시선이 닿는 곳에 다 까뮤가 살아 돌아오지 않을까. 그래서 시체만 확인하면 난 까뮤가 이제 죽었다는 게 확실되니까.
음, 네, 네,
그래서 시체 공지서를 맨날 가잖아. 근데 마침내 시체 공지서 찾았어.
음, 음,
사건 해결될 줄 알았어. 그래서 불륜을 저지르는 그 침대에서 둘이 이제 불륜을 저지르는 순간에 항상 까뮤는 그곳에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게 시체 하나와 두 욕정에 찬 남녀가 3인이 있는 건데 이게 잘 될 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테레즈는 테레즈 나름대로, 로랑은 로랑 나름대로 이게 지옥인 거야.
음, 음,
그래서 이게 이제 결국은 알게 되죠.
음.
이걸 들어 사건을 막 얘기하다가 그 충격에 이 까미 엄마가 나자빠지는 거죠.
네, 뇌졸중에서, 네, 음,
뇌졸중 같은 게 이제 오는 거죠. 그런데 그게 쉽게 말하면 식물인간이 되는 거예요. 눈만 깜빡일 수 있는. 그런데 모든 걸 다 듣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지켜보는 자가 생긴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속죄를 하겠다고 막 그 난리를 피우고 부인한테 잘하기도 하고, 이 둘은 결혼한 다음에는 더 둘이 만나기만 하면서 그 사건이 떠오르니까 그래서 각각 놀기도 하고 별의별 방법을 다 해.
음. 테레즈는 난리를 피우고, 어, 음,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에 선택한 것은 내가 쟤만 없으면 행복해질 수 있겠다.
이 라캥 부인의 재산은 다 내 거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죽이려고 결심을 하죠.
그렇죠. 네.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반전이다. 그 마지막 순간의 반전이 뭡니까?
아, 그래서 테레즈는 로랑을 죽이려고 칼을 준비하고, 로랑은 청산가리 같은 걸 물에 타서 이제 준비하고 있다가 이거 먹어 하는데 이 눈빛을 보는 순간
예. 둘이 딱 눈이 맞추는 순간 빠바밤.
둘이 마주치는 순간 우리 둘 다 죽어야지만 이 비극이 끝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테레즈가 로랑이 준 청사과를 먹고 로랑은 남은 걸 먹고 둘이 그 자리에서 이제 죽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동반 자살로 끝나고,
동반 자살로 끝나고 라캥 부인은 이 년놈들이 드디어 내 아들을 죽인 년놈들이 드디어 죽었구나 이걸 이제 지켜보면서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소설이 바로 끝나버려요.
네.
그 어떤 후일담도 없이.
음.
그러니까 이 책은 정말 요즘 말로는 페이지 터너의 원조. 정말 계속 넘어가. 이게 한 340, 50페이지짜리 책인데 정말 그 영화 한 편 보는 속도로 빨리 읽히는.
네네. 저도 이게 줄거리를 다 알고 예전에 한번 봤었는데 이번에 보니까 진짜 너무 재밌고 후반부 묘사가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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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 지옥 같은.
만약에 4명의 소설가가 각기 한 명씩 책임지고 쓴 것처럼 그 4명의 각자의 심리 묘사, 각자의 이익을 계속 계산하잖아요.
음, 음, 음,
롤랑은 굉장히 계속 계산하잖아. 저 돈을 내가 다 받아서 놀고 먹어야지 막 계속 생각하고, 이 테레즈는 내가 잘못, 쟤 때문에 꼬임에 넘어가서 이 사단이 났으니 쟤를 없애야지.
음, 음, 음,
계속 자기 이익의 이기심에 끝까지 가서 결국은 거기 딱 마주치면서 끝나버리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정말 대단한 소설이다.
대단한 소설.
그런데 영화 얘기 잠깐 하자면 이 대단한 소설을 갖고 영화로 이제 각색을 했죠.
음, 네, 네.
헤어질 결심을 썼던 이 둘이죠. 박찬욱 감독과 정석영 작가가 같이 만든 작품인데 영화는 어땠습니까?
네. 영화는 조금 유치하고 <laughs> 지루했던 느낌이 조금 있네요.
제가 영화를 처음 볼 때는 그 이제 미술이라 그러죠. 장소가 너무 잘 만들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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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층, 2층. 그다음 나중에 살인한 다음에 하얗게 공간 설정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 잘 되어서 와, 역시 유성희라고, 미술감독 유성희가 정말 엄청나구나 그 생각을 했고, 음악 역시 너무 어울리는 기괴한 음악이고, 저는 오히려 송강호 연기는 잘 그냥 올 노출이었잖아요.
네네네. 음, 음, <clears throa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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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기까지 노출하는 그런 거였는데 그냥 그랬고, 근데 오히려 김옥빈이 그때 여기서 화려하게 등장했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게 주목을 했는데, 소설을 읽고 보니까 소설에서 까미유가 죽기 직전에 로랑의 이 목을 물어뜯잖아요.
음, 음, 음. 네네네.
거기서 이 뱀파이어 설정을 가져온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송강호 신부님이 해외에
불치병이 있어가지고 백신을 개발을 하려는데 본인이 이제 그 자원해가지고 내가 실험 대상이 되겠다 하다가 죽은 줄 알았는데 어떤 피를 수혈받고 네, 네,
맞아. 그래가지고 살아나죠. 그게 살아났잖아요. 본의 아니게 이제 뱀파이어가 된 거죠.
네, 네.
선의를 갖고 했지만 뱀파이어가 된. 그래서 이 뱀파이어의 사랑 이야기로 이제 포장이 되잖아요.
음, 음,
그런데 여기 소설에서는 목에 그 까뮤가 물었다는 것.
음,
그래서 롤랑의 죄책감이 들끓어오를 때마다 이 상처가 붙고, 이 테레즈도 이 상처를 볼 때마다 까뮤를 생각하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소재인데 이걸 뱀파이어로 바꿔서 보다 세계를 상대로 장사할 수 있는 영화가 되긴 하였으나 원작 소설이 갖고 있는 그 밀도, 그 죄책감, 그건 좀 사라진 거죠.
음. 그렇죠. 네네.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박쥐의 죄책감은 타락에서 오는 게 더 크죠.
음,
성적 타락.
오히려 이 성적 타락을 없애기 위해서 뭐 죽이는 그런 느낌이라면 이 소설에서는 그 자체로 도덕적인 타락이 이 목 상처로 드러나잖아요.
음.
그런 면에서 이제 이 책의 표지도 이 뭉크의 뱀파이어거든요. 이게 에드바르 뭉크의 뱀파이어.
아, 음,
아는 게 너무 많아서 참 가끔 사는 게 불편해. <laughs> 뭉크의 이 뱀파이어를 그래서 이렇게 내주는 거죠. 여기서 보시면 이게 뱀파이어가 여자가 뱀파이어인 거예요. 그래서 남자가 진짜 사랑하니까 내 몫을 너에게 내어주겠다.
네네. 음, 음,
그런 장면으로 보이죠. 근데 이 소설에서는 오히려 더 현실적이기 때문에 더 가깝게 다가오는데 영화는 저는 상대적으로 그것보다는 좀 미치지 못한다.
음, 음.
이제 그런 부분, 잘한 건 잘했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침대가 물침대라는 거. 그게 아주 그냥 상징적으로 여러 가지로 잘 눈에 띈다. 그 정도인 것 같고, 제가 이번에 책을 읽다가 발견한 것 중에 재미난 거 하나 읽어드릴까 하는데요.
네, 네, 네.
이 책을 내고 나서 아까 남 실장 설명처럼 자연주의 소설 이런 게 당시에서 굉장히 이제 찬반이 뜨거웠겠죠. 어떻게 소설이 이런 걸 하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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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지 에밀 졸라가 나중에 이 책을 내고 나서 한참 몇 년이 지나서 서문을 써요.
음,
저자 서문을 쓰는데 거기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 시대에는 한 권의 책을 읽고 이해하고 판단할 줄 아는 사람이 거의 존재하지 않는다. 그런 사람들이라면 내 의도를 파악하기 전에는, 내 노력의 결과를 제대로 평가하기 전에는 입을 열지 않을 것이다. 뭐 등등등 얘기하는데 예나 지금이나 똑같다는 거지.
음,
<laughs> 어느 날 소설가가 어떤 글을 썼을 때 그것이 지향하고 가리키고 있는 바를 봐야 되는데 그 자체, 글자 그대로만 보고 분노한 사람이 많다는 거죠.
네, 음, 네.
요즘 문해력이 문제다 이런 얘기하는데 그 문제는 <laughs> 예전부터 있어 왔다는 거예요.
아, 그렇죠. 네.
저는 이 구절이 참 인상적이더라고요.
음,
어떠셨습니까, 실장님? 혹시 다시 읽었을 때 주목하게 된 구절이 혹시 있으신가요?
어, 저는 이제 그 로랑이 아마추어 미술가였는데 어느 날 이제 그 결혼을 하고 나서 그 막 악몽 같은 시간으로 빠져나오기 위해서 자기 작업실을 만들어서 그림을 이제 그리잖아요.
아, 네네네네네. 네네네.
근데 본인은 몰랐어. 근데 이제 그 자기가 그림을 그렸을 때 알았던 친구를 데려와서 예, 잘 나가는 화가가 와가지고 너 그림 그린 다음에 해가지고 어 그래 좀 봐 했는데 그 화가가 깜짝 놀라는 거죠.
아, 잘 나가는 화가. 아, 깜짝 놀래.
근데 보니까 이 어떤 그 살인을 저지른 자의 그 어떤 예술적인 그 뭔가 본능이랄까 이런 게 막 깨어나서 그림을 이렇게 그린 건데 그렇죠.
아, 사람 얼굴을 주로 그렸죠. 근데,
근데 그게 다 까미운 거야.
아, 다 한 명인 거지.
한 명인 거지. 그거를 로랑은 그 친구가 와서 얘기를 하니까 깨닫게 돼요. 그래서 그림을 다 찢어버리는 그 장면이 되게 인상이 깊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도 그 저자가 등장을 해가지고 그 이 소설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부분이 있거든요.
아,
여기 226페이지에 이런 부분이 있어요. 제한된 환경이 계속되면서 어떤 기관들 속에 가끔 생기는 이러한 변화를 연구하면 흥미로울 것이다. 육체에서 비롯된 이러한 변화는 곧 두뇌와 존재 전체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
아, 그렇네요.
네, 그러니까 이 아까 이제 네 명의 주인공을 얘기하셨지만 성격이 다 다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때 당시 이것도 사실 비과학적인데 그때 당시 이제 그리스 시대에 유명한 그 담즙론이라는 거 있어요.
네네네네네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다혈질, 우울질, 우울질 뭐 이런 게 있고 그다음에 뭐 점액질, 담즙질 뭐 이런 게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테레즈는 우울질이고 로랑은 다혈질, 그다음에 까미유는 점액질, 그다음에 라캥 부인은 담즙질의 인간들인 거죠.
아,
그래서 각각 다른 인간형들을 이렇게 한 곳에 몰아놓고 사건을 만들었을 때 얘네들이 어떻게 변하느냐. 근데 이제 흥미로운 게 로랑은 다혈질의 사내였는데 테레즈와 결혼을 하고 나서 우울질의 영향을 받아서 신경질적인 사람으로 변하잖아요.
아, 저 인간으로 바뀌.
그런 어떤 과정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에밀 졸라가 처음부터 의도했던 거, 어떤 자연주의적인 자기의 이론이었는데 이거를 이제 후대에 우리가 읽었을 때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너무 이렇게 그 심리 묘사랄지 이런 걸 잘 해가지고 진짜 현실감 있는 인물들로 보이게 했다. 그래서 이 워낙에 뛰어난 문필가는 자신이 설정한 이론을 뛰어넘는 고전을 창조해낸다. 뭐 그런 게 네.
음. 그러면 제가 질문할게요. 그러면 그 기질로 인간을 나누는 거.
네.
원래 인간은 인간을 알고 싶어서 갖가지 이론을 내세우잖아요.
네. 그렇죠.
관상부터 뭐 혈액형까지. <laughs> 요즘 또 유행하고 있는 것은 요즘 유행을 지나서 이제 하나의 안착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자, 그럼 MBTI로 보는 요 네 명 한번 해보시죠.
네네. MBTI죠. 네. 네.
자, 일단 테레즈는
제가 볼 때 테레즈는 ISFP 형이다.
ISFP의 특징은 어떤 겁니까?
아, 일단 이제 뭐 내향적이고 그다음에 그 직관적이라기보다는 감각형의 인간이죠.
감각형 인간이고
그다음에 사고형이라기보다는 감정형.
감정형,
예, 그다음에 인식형 인간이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뭔가를 이해 방식이나 이런 게 뭔가를 딱 판단하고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이 변화나 상황에 따라 판단하는 그런 능력이라는 거죠.
인식형이라는 게 뭐예요? 아, 자기 주관을 갖고 판단한다기보다는 상황 상황에 대처하는 식으로 이해한다.
네. 그래서 ISFP.
테레즈는 ISFP, 그 다음에 로랑
네. 로랑은 ESFJ.
다 다르네요.
네. 그 다음에 까미유는 INFJ.
어?
라캥 부인은 ENFP가 아닐까. 근데 이게 웃긴 게 이
아, 네. 뭘 이렇게 열심히 준비했어?
<laughs> MBTI별로 궁합이 있더라고요.
<laughs> 아, 정말요?
그 표가 있어요.
네.
근데 테레즈와 로랑이 100%야.
궁합 좋다고요?
궁합 좋아.
대박!
근데 테레즈와 까미유랑 테레즈와 라캥은 다 20%야.
<laughs> 어.
최악이야.
20%가 제일 저점이에요?
네, 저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놀랄 만큼, 물론 이건 제가 임의대로 그냥 한 건데,
아. 남실장이 생각하기에 요렇게 MBTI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나중에 궁합을 보니까
네네. 궁합을 보니까 테레즈와 로랑은 100%고 테레즈와 까미유는 20%야.
어,
그러니까 이 테레즈는 이 가족에 절대 속할 수 없는 그런 인간형이었던 거죠.
음.
어떻게 보면.
근데 100% 궁합인데 둘 다 결국 죽잖아.
음.
까미유 때문에.
처음에만, 그쵸, 처음에만
그러면 까미유가 없었더라면 둘은 잘 살았을 것 같다는 거죠.
이사를 했었어야죠.
이상.
그 환경 안에 이제 졸라는 거기서 이제 사단이 나게끔 만든 거고, 진짜 얘네들이 좋았으면 빨리 이제 도망을 갔었어야지.
아, 아 그냥 까미유를 버리고 야반도주 했어야 된다.
그렇지. 음,
근데 롤랑 입장에서 야반도주 안 하겠지. 돈이 걸렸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비극은 시작해서
아, 그 되게 신기하다. 그 담즙질 그 기질로 한 분석과 이 MBTI 분석이 어쨌든 일맥상통한 면이 있네요.
네네. 네네. 뭐 좀 네네. 그렇다니까요.
영 비과학적하게 MBTI를 뭐 정신의학이나 이런 쪽에서는 뭐 뜬금없다고 얘기할 수도 있으니까 그것이야말로.
네. 그러니까 이때 당시만 해도 이거는 사실 체액설 이런 거는 진짜 과학적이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뭐 프로이드 이전에 이렇게 썼던 책이어서 이런 거에 대한 논의는 없었지만 사람들 그때 19세기 그 소설들을 보면 이런 그 담즙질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이제 그게 어느 정도 직관적으로 이해가 된다. 그 정도로 유추할 수 있죠.
재밌네요. 그 혈액형 같은 것도 비과학적인데 그걸 사람들이 재미로 많이 보잖아요.
음. 네네.
봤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쨌든 재미난 분석입니다.
음.
재미난 캐릭터 분석이었는데 MBTI.
네.
자, 어쨌든 이 테레즈 라캥이라는 에밀 졸라의 소설은 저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읽었어요.
음.
이것은 예를 들면 뭐 레미제라블이니 막 이렇게 역사 소설도 물론 좋은데 그런 것보다 소설 자체가 가지고 있는 너무너무 재밌는, 어쩌면 소설 본연이 갖고 있었던 이야기거리로서의 재미, 그리고 나서 그 안에 담겨있는 인간들의 어떤 집요할 정도로 이기적이면서도 집요할 정도로 살겠다는 의지, 욕망, 불안, 공포, 두려움 이게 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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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것들이 빚어내는 이 어떤 하모니, 조화로운 하모니가 아니라 어떤 하모니, 불협화음 이런 것들을 보는데 에밀 졸라의 테레즈 라캥은 명작이다.
음. 음.
그래서 아마 박찬욱 감독도 그런 면에 집중해서 아마 이것을 선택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짐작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혹시 그러면 에밀 졸라 이 책이 재밌었다면 추천하실 만한 소설이 또 있나요?
저도 예전에, 저는 그 집구석들이라고 예전에 그 창비에서 나왔던 살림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게 이제 새로 이렇게 번역이 개정돼가지고 나온 집구석들 그 책도 굉장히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
에밀 졸라 보면 그 La Bête humaine, 그러니까 인간 짐승?
네, 인간짐승.
그 책도 그렇고, 아니면 누구죠?
음, 음.
그 발자크가 쓴 나귀 가죽.
아, 나귀 가죽. 예.
예, 그런 것도 사실은 조금 다른 면이 있지만 그래도 그 인물은 요즘에 이제 약간 롤랑인데 까미유가 좀 결합된 듯한 주인공이 그 나귀 가죽 주인공인데 줄리앙이었나?
음, 음.
그래서 그거 읽어보면 저는 나귀 가죽하고도 좀 비슷하게 읽어, 그 시대 소설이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현대 소설들이 되게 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너무 또 트렌디하고 메가리도 없고 그럴 때 이 19세기 사실주의, 자연주의자들 소설을 읽으면 정말 굉장히 재밌습니다.
옛날에 놀던 형들의 가닥은 이 정도는 됐다.
대단하다.
좀 배워라. 이런 거죠.
네,
그래서 화끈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스인 조르바보다 더 센 것도 있어, 사실은. 그 캐파 같은 게.
맞아. 음,
자, 그렇습니다. 오늘 에밀 졸라의 테레즈 라캥, 영화 혹시 박쥐를 보셨다면 꼭 이 소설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영원 불멸의 고전인 데는 다 이유가 있죠.
네네.
네, 그런 면에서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